아, 현실적으로 헬리코박터는 위에 감염이 되면은 저절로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절대. 저도 정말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에 대해서 치료를 했었지만 하셨던 분은 손에 꼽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톨릭대학교 인천성모병원 소화기내과 김병욱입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어, 위에 감염을 일으키는 세균입니다. 이 균이 위에 감염이 되면 만성 위염이 발생하고, 그다음에 소화성 궤양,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고, 심지어는 위암까지도 일으킬 수 있다는 게 밝혀져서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일 차 치료법은 위산 분비 억제제와 항생제 두 가지를 사용을 해서 하는 요법을 칠 일 내지 십사 일을 사용하는 방법인데, 현재 경험적 치료법의 성공률이 약 칠십 퍼센트를 밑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치료에 실패했을 경우는 그 다음에 위산 분비 억제제와 또 위 보호하는 약제 한 가지, 그리고 일 차 치료에 사용하지 않았던 항생제 두 가지, 그래서 총 네 가지 약제로 이 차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 차 치료마저 실패를 했다. 그럴 경우는 결국 삼 차 치료를 하는데, 삼 차 치료는 위산 분비 억제제하고 최근에 사용하는 이제 좀 더 특별한 항생제들이 있습니다. 이런 치료법을 사용하고 있지만 아쉽게도 삼 차 치료법은 우리나라의 자료를 보면 제균 치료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일 차 치료에서 완벽하게 치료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고, 그러려면은 아무래도 경험적 치료보다는 맞춤 치료법으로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헬리코박터를 치료를 하는 약제들이 항생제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항생제의 부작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 차 치료 약제로 사용을 할 경우에는 이제 입에 쓴맛이 올라온다던가 어, 묽은 변, 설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머리가 조금 아픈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치료 기간이 굉장히 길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일 주, 최대한 이 주 정도 치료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참고 하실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저도 정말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에 대해서 치료를 했었지만, 어, 절대 못 먹겠다 하셨던 분은, 어, 손에 꼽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나와 있는 자료들을 보면 그 헬리코박터를 완벽하게 치료를 했다고 하더라도 일 년에 약 일 퍼센트 정도는 다시 감염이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치료된 분도 십 년이 지나면 열 명에 한 명 정도는 감염이 다시 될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내시경 검사라든가 어, 그런 검사를 하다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은 그 헬리코박터 검사를 진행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현실적으로 헬리코박터는 위에 감염이 되면은 저절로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절대. 이것도 세균이기 때문에 세균 치료하려면 항생제를 쓴다는 거는, 어, 상식이니까 어떤 음식이라던가 아니면 자연 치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예, 현재까지는 이 헬리코박터 감염이 됐을 때 정말 좋다, 아니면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 사실 그런 음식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골고루 잘 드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또 전에 브로콜리라던가 뭐 마늘 뭐 이런 것들이 헬리코박터를 억제할 수 있다, 이런, 어, 논문들도 나와 있고, 그렇지만 말 그대로 약간 억제, 그러니까 균이 활동하는 거를 좀 줄여주는 수준이지 그런 것들이 헬리코박터를 절대 치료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어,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서 항생제하고, 어, 위산분비 억제제를 같이 해서 하는 그런 치료법을 받으셔야 됩니다. 음, 일단 개인 위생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는 이렇게 같이 모여서 이렇게 서로 먹고 이런, 어, 찌개 떠먹고 술잔 돌리고 이런 문화들이 우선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고요. 또 요즘 코비드 때문이라도 음식들이 좀 개인용으로 이렇게 이제 나눠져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는데, 이런 개인 위생들이 잘 지켜진다면 앞으로 헬리코박터 감염률도 점차 낮아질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입니다. 헬리코박터 균은 어, 위에만 사는 게 아니라 구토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구강 안으로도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키스를 통해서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건 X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헬리코박터는 사람의 위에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에서 사람으로 주로 감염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어, 헬리코박터 종류 중에서도 반려동물, 그러니까 개라던가 고양이 같은 거에 어, 감염을 일으키는 헬리코박터 종류가 다른 게 있습니다. 물론 그런 것들이 사람한테 감염을 일으켜서 질병을 일으킨 그런 증례 보고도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네, 세모입니다. 음, 항생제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장에 있는 좋은 세균들도 많이 죽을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헬리코박터를 치료함으로써 얻는 득이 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런 항생제를 사용을 하는 것이고요. 헬리코박터 치료에 사용했던 항생제 때문에 유익균이 죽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은 대부분 장에서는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어, 너무 유익균이 다 죽어서 큰일 난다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위암 발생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만 사십 세 이상은 이 년에 한 번 위내시경을 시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리 바쁘시고 힘드시더라도 이 년에 한 번 내시경 검사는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